오다은 섹시한 매력으로 주목받은 배우. 천구백팔십팔 년생 오다은은 이천구 년 트로트 걸그룹 퀸즈로 데뷔했지만 몇 년 후 팀을 떠나 영화계로 발길을 돌렸습니다. 그녀는 일탈여행 프라이빗 아일랜드라는 영화에서 주연으로 출연하며 본격적인 연기 활동을 시작했습니다. 이 영화에서 파격적인 장면을 소화하며 마니아들 사이에서 호평을 받았으며 그녀의 프로다운 자세는 인상적이었습니다. 그러나 이후 영화 활동은 멈췄고 몇 년 후 머슬마니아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주목받았습니다. 최근에는 화장품 사업을 시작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박경희 짧지만 강렬했던 영화계 진출. 박경희는 이천십삼 년 칠 인조 걸그룹 플래닛의 멤버로 데뷔했으나 팀 활동은 길지 않았습니다. 이후 영화 성판 십칠 남자들의 열일곱 가지 성적 판타지의 주연으로 출연하며 성인 영화계에서 눈에 띄게 됩니다. 특히 그녀는 수위 높은 장면으로 주목받았고 마니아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지만 이 작품이 데뷔작이자 마지막 작품이 되었습니다. 이후 박경희는 개명 후 유튜버로 활동했지만 최근에는 연예계 소식이 들려오지 않고 있습니다. 라이 새로운 도전을 이어간 배우. 천구백팔십사 년생 라이는 이천십삼 년 걸그룹 라프레타의 멤버로 합류해 활동을 시작했습니다. 그전에도 드라마의 조연으로 출연한 경험이 있던 그녀는 이후 성인 영화계에 진출하여 수상한 언니들, 란제리 살인사건 등 여러 작품에 출연했습니다. 그녀는 독특한 매력으로 인기를 끌었지만 대중이 기대했던 파격적인 장면이 부족해 일부 팬들의 아쉬움을 샀습니다. 현재는 연예 활동을 잠정 중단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